우리 루비는 항상 스탠바이야? 어? 차 시동만 걸면은 아주 그냥, 어? 루비야, 차 타고 어디론가 가고 싶어? 여기서 뭐해요? 응? 현사. 여보, 창문 깨끗하게 닦아야 돼. 우리 새끼들이 침 다 발라놨어. 진짜 우리 새끼들 침 많이 묻힌다, 그치?
응?
우리 새끼들 침 진짜 많이 묻-, 많이 묻혔어.
아니야, 지금 발로. 차에 나왔으면 계속 하는 건데.
아니, 우리들 멀미도 안 하는데 침을 바르네.
옆에 핥은다고. 이거 나가면.
아, 핥아?
사람이 없으면 핥는 거야.
아, 난 못 살겠어, 진짜. 베트남 아주머니께서 갑자기 사과를 막 주시네. 아, 우린 살라 그랬는데, 그치요?
음, 파는 줄 알고 맛볼라 했는데.
어, 파는 줄 알고 맛볼라 했더니 그냥 막 줘버리. 좋은 것만 주네. 세상에.
상처난 건 이제 골라서 주네.
어, 거기 다 도려난 거는 하나도 안 주고 이거 상처가 없는 것만 주셨네.
어, 어. 어, 그거 더러워. 그러니까.
세상에. 아유, 이거 뭘로 또 얼굴을 또 언제 본다 우리가 보답을 하냐고. 이거, 이거 어떻게 은혜를 갚아야 돼? 세상에, 아니, 상처가 난 거는 자기들이 먹고 세상에 깨끗한 걸 주니까 너무 미안해서 그러지. 어우, 고마워라. 베트남 아줌마 잘 먹을게요. 우리 새끼들 이거 깎아주면 좋아하겠다, 그치?
난 하나 깎아줄 생각은 없어. 처음 나오는 거는 왜 나는 안 줘?
당신?
내가 건강해야지.
멍.
<laughs> 내가 건강해야지. 애들이 다 사는 거 아니야, 우리가.
그렇지, 그러긴 하지. 어. 자, 당신 거.
<laughs> 진짜 그렇지 않았어.
자, 자, 당신 거.
진짜 고맙네.
자, 자, 이거 우리 새끼들 거.
작은 거라도 줘서. <laughs> 진짜.
야. 야, 개순돌. 개순돌. 너. 김순돌. 개순돌. 어쭈? 똥순돌. 똥순돌.
누리야.
다리?
음.
까지 하나 줄까? 줄까? 조용히 가지마 먹어. 여기서 먹어.
너 입 벌려.
여기서 먹어.
<laughs> 야, 질질 흘리네. 누리야, 원래 혼자 먹는다 그랬지? 응.
조용히 먹어. 조용히. 태양 밤에 먹어야지. 야, 다들 키워 먹었지.
다들 쳐다보고 있는데 무슨 티가 안 나게 먹어.
이 바보야. 조용히 먹어야지. 뭘 또 주라고 조용히 먹어야지. 하나만 먹고. 이 망치 완전 범죄를 해주지.
또 주래?
이 바보야. 가만히 있었으면 조용히 야금야금 이쪽으로 보고 먹어야지.
음. 누리야, 해피야. 음, 누리하고 해피는 산에 가서 먹어.
야, 그래 안 그래?
택배 받아가지고 가서 먹자.
또 주라고 안 돼. 그냥.
당신 과자 줘.
응.
그냥 야금야금 감춰놓고 그냥. 누리만 먹었어? 아이고.
응, 같이 먹었어, 같이 먹었어. 어찌 해보려고 누리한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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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고 싶어? 어? 이거 먹고 싶어? 산에 가서 먹어. 음. 희망이도 먹고 싶어? 우리 별이도 먹고 싶어? 별이 많이 먹고 싶어? 음, 기다려.
오야, 어이, 오야. 어디 보자. 일로와, 일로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자, 일로와. 얼른 와, 아가. 얼른 와. 얼른 와. 어이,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야옹아. 야옹아. 이름이 뭐야? 아이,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이거 뭐야, 이거. 응, 응. 안 먹어? 어이, 아이고, 이뻐라. 음, 음, 냄새 안 나? 멍멍이 냄새, 아이고. 어, 손은 안 타는구나. 아이고, 귀여워라. 잘 있었어? 어. 그래, 이 정도 오는 것만 해도 다행이다. 어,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이뻐라. 아, 조금 허락하고 싶었어, 손은. 오야. 어, 일로 와. <laughs> 빠빠 갖다 줄게. 어. 음. 어? 잘 있어? 어쩜 이렇게 이쁠까? 어. 고양이가 이쁘 손을 안 타네요.
예.
아, 지금 얘는 뭐 먹고 살아요?
그냥 우리가 주는 거는 잘 안 먹어요.
아,
여기에 막 이렇게 빼다구 같은 거 많이 나오잖아. 그래서 그걸 먹어보지 돼갖고
그런 거 먹어요? 아,
뷔페를 먹어갖고 뷔페를 먹어갖고 뷔페
뷔페를 먹어서 이것저것.
입맛이 높아갖고 잘.
아이고.
된 것 같아. 한 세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저희가 사료 갖다 줄게 사장님 한번 밥 한번 줘보세요. 왜 그런다면 우리 밥그릇에 다 갖다 줄 테니까 물그릇이랑 사장님 집 쪽 있잖아요. 비 온 날만 혹시 비 안 했다가 비, 비 안 맞게만 놔두면 지가 먹고 가거든요. 비 안 온 날은 밖에 놔두고.
밖에도 하우스 하나 있고 거기 그 앞에까지 와서 똥 싸고 간다니까.
예, 봤어요. 농약 치는데.
아, 그럼 거기다 사료만 주면은 들어가겠구나.
그러니까 거기다 밥을 주면 거기 똥 안 써. 똥 안 싸. 들어가.
그러니까 지가 똥 싸놓은 데는 꼭 오더라고 보니까 그 옆집으로 너, 넘어가 넘어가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사장님 우리가 사료 대줄 거니까 밥 한번 줘보세요. 예. 사장님 밥 한번 줘보세요. 여기 또 아침에.
그 부르면은
음.
아니면 우리가 줘도 되지.
음.
자리만 안전하면.
도망가고 나만 나만 얼굴 마주치면은 다 막 쳐다도 안 보고 도망가.
도망가요.
그러니까 사장님 밥을 계속 주시다 보면 한 달 정도 저녁에 한번 부어주면 되니까 체험만 주면 되니까.
알았어요.
예.
<laughs> 감사해요.
수고하셨죠.
저 사장님은 해준, 해준다고 아마 할 것 같지 않아?
잡으려고 했다고 하면서.
잡을 산돌이가 굉장히 예쁘다 그러지?
뭐야. 음.
예쁘게 생겼다고?
음.
이게 생겼다니까 이놈이.
뭐나가나 다 이쁨을 받는데 세상에 그런 애기를 버렸으니.
비껴지냐, 니가? 아, 니가 지금.
산돌이 사료 주신대지?
음. 어, 준다겠어.
어, 그럼 사료를 갖다 드리자. 지수야, 지수야, 나가면 큰일 난다고. 얼굴이 그지가 돼서 들어왔네, 세상에. 어디 갔다 왔어? 어? 지수야, 얼굴이 시커매. <laughs> 어디 갔다 왔어? 배 안 고파? 집 나가면 큰일 난다. 목줄이 잘못해서 벗겨졌어. 큰일 나지. 어떻게 여기까지 왔대, 이 동네까지. 응? 지수야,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 세상에 어디 시커먼 애 어딜 돌아다녔는지. 응? 집 나가면 개고생이야. 어, 세상에 이렇게 순한 애기가 어디 있죠? 아유, 나까지 큰일 날 뻔했네, 세상에. 내가 너 때문에 두 달을 못 벗고 잤어, 이놈아. 어? 어, 지수 없으면 아빠 어떻게 살으라고. 그치? 아이고, 딱하지.
나무 집에 묶여 있었나, 이래갖고?
너네 집 어떻게 됐대?
지수야. 아, 이거 오랑캐 순한게 오더래.
지수, 너 어디 갔다 왔어?
아,
앉아.
너 잘못했지?
앉는 것 봐.
잘못했지? 어, 저쪽으로 올려요.
아유.
응?
됐다, 우리 지수. 어이구, 우리 지수 이쁘다. 아, 이쁘다. 우리 지수 여자라서 핑크핑크해요. 이제 목줄 풀고 나가면 안 돼. 이거는 안 풀어질 것이다. <laughs> 알았지? 우리 지수 이쁘네. <laughs> 돌아온 기념이야. 선물. <laughs> 고마워. 아유, 선물해줘서 고마워. 아유, 건강하게 잘 돌아와서 다행이다, 우리 지수. 너무 잘했어. 음. 이제 목줄 절대 끊어지면 안 된다. 큰일 난다. 너 때문에 밤에 잠을 못 잤다, 이놈아.
끝났어. 좀 빠진다. 이거 반세를 채우더라고. 바로 그래, 사장님. 일단 더 빼고 빠져.
알았어. 가, 아니. 하나, 둘.
맞잖아, 채. 육 미터니까 이 미터 사십 대 그 계산을 맞으면 그림이 맞겠더라고.
아이고, 정말로 꽃 가지고 오셨네.
진짜 꼭 갖고 오셨네.
안녕하세요.
진짜 꼭 갖고 오셨네, 이제.
진짜로 꽃을 가져오셨네, 이제. 꽃을 가지고 오셨어.
네, 강아지 안 팔고.
그때 그, 그때 그 강아지 어떻게 했어요?
주인 줬어요? 네, 주인 돌려줬어요, 강아지.
그때 그 강아지 주인 줬어요, 강아지? 그때?
네, 잘하셨어.
줬어?
요 꽃은 얼마 돼요?
아이고.
응? 큰 건 얼마 돼, 이건?
어우, 꽃, 마음 상해하지 마세요. 예쁘다. 장미, 장미를, 이건 무슨 꽃이야?
이건 뭔 꽃이야? 이건 뭔 꽃이에요?
이건 무슨 꽃이에요?
덴마크 무궁화.
무궁화?
덴마크 무궁화. 장미고.
잘 선택을 해봐. 어떤 걸. 나무를 심어야 돼, 우리는. 어우, 얘가.
심어놓은 잘 벌어.
음, 갈게요.
이만 원 드려.
할아버지, 꽃 가지고 오시면 앞으로 저희가 많이 팔아드릴게요. 건강하세요. 또 봬요, 할아버지. 저희가 맨날 올 거예요. <laughs> 내가 맨날 온다 했어. <laughs> 강아지 구조하시라고 하신 분들 나오세요. <laughs>
진짜로 꼭 가져오셨네. 예. 예. 어제 꼭 갖고 나와 약속은 지켜 다행이네.
아, 그리고 이제 늘 우리가 항상 가서 간다고 하니까 그래도 어찌됐든 그때 그날이 마지막이라서.
그래서 그 어르신도 좋지, 이제. 남 눈치 안 보고 꼭 팔고 편하지.
그럼, 그럼 어르신도 편하, 그리고
오늘 얼굴이 좀 폈더만 하니까 얼굴이 더 폈어.
그치. 왜냐면 강아지는 눈치를 보면서 팔아야 되잖아.
눈치 보고 팔아야 돼, 그러지. 그러니까 아무튼 좀 많이 얼굴이 좀 좋아졌더라고.
아우, 진짜 우리도 안심. 어르신도 좀 마음 편해. 그 연세 드시고. 아휴, 남의 일 같지가 않지. 이제 우리 구독자 언니 아들이 어? 강아지 대신 이제 강아지 안 파니까 꽃이라도 좀 많이 사주라 해야지.
<laughs> 장난 하나씩?
<laughs> 어, 장날마다 하나씩 이제 꽃을 구조해주라 해야지.
우리 집이 꽃집 되게 생겼네. 어?
<laughs> 아니, 아, 꽃집 좋지.
꽃집 되게 생겼어.
우리 애기들 위해서 예쁜 꽃 심어놓으면 너무 좋지. 아. 어이가 없다, 엄마가. 엄마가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아.
너 선풍기 빨리 안 꺼? 야, 개순돌. 개순돌. 선풍기 꺼, 이놈아. 엄마 추워. 야, 엄마 춥다고. 아, 진짜 저놈 새끼. 추워서 문을 다 닫고 자는데 선풍기까지 켜놓으면 어떡하냐고 엄마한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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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laughs> 야, 이놈 새끼. 엄마 입 돌아갈 뻔했네, 추워서. 아, 이놈 새끼들 그냥.
힘이라고. 비 오는데. 바짝 깎아, 바짝.